안녕. 여기는 이제 고고학 박물관이고 생각보다 규모가 작아요. 2층이 기념품 파는 데고 1층이 박물관이더라고요. 어쨌든 제가 로마 오면서 딱 느낀 게 그리스랑 너무 다른 게 이런 걸 너무 성적으로 살짝 좀 개방적이라 해야 되나? 그리스 같은 경우는 성기를 작게 만드는 데 치중한 반면에 얘네들은 일부러 크게 키워가지고 막 한 키운 그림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엄청 많고, 그리고 좀 국립 고고박물관에도 조금 야리꾸리한 거 좀 많고 살짝 좀 충격받았었는데, 하여튼 메인인 그 인간 화석? 그걸 보러 갑시다. 돌릴게요. 뭐 순식간이라 해도 고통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. 죽어서 저렇게 몸이 쪼그라든 건지 아니면 불태울 때 쪼그라든 건지, 저 피부가 붙은 건가? 좀 경련 일으키는 것 같기도 하고. 얘네들은 이목구비가 아까 좀 맞긴 한데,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등이 활처럼 흰 것 같고 뭔가. 그리고 저거는 좀 특이한 게 이빨이 있더라고. 왜 이빨이 있는지 모르겠다. 이게 섞어 놓은 건데 왜 이빨이 그대로 있지? 그리고 얘가 눈코입 다 보이는 거? 자다가 이랬나? 얘는 좀 많이 편해 보인다. 그리고 마지막 나머지는 뭐 딱히 그냥 고고학박물관 다른 데서 볼 수 있는 거? 생각보다 양이 그렇게 안 많아요. 사람 갑자기 많아졌다. 안녕.